안녕. 오늘은 주방 필수템, 가스레인지 후드 청소를 아주 쉽고 재밌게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. 후드 청소 생각만 해도 귀찮다고? 걱정 마. 내가 알려주는 대로 따라하면 15분 만에 깨끗해질 수 있어. 자, 그럼 준비물부터 알아볼까? 준비물은 간단해. 뜨거운 물, 베이킹소다, 주방 세제, 그리고 안 쓰는 칫솔이나 수세미, 고무장갑만 있으면 돼. 후드 필터 분리. 먼저 가스레인지 후드에 있는 필터를 분리해야 해. 대부분 쉽게 분리할 수 있으니 설명서를 참고하거나 혹시 어렵다면 영상 보면서 따라해봐. 따뜻한 물에 불리기. 큰 대야나 싱크대에 뜨거운 물을 넉넉하게 채우고 베이킹소다와 주방 세제를 듬뿍 풀어줘. 필터를 넣고 약 10분 정도 불려주면 기름때가 불어서 청소하기 훨씬 쉬워져. 쓱싹쓱싹 닦기. 이제 칫솔이나 수세미로 필터를 꼼꼼하게 닦아줄 시간이야. 안 쓰는 칫솔로 구석구석 닦아주면 묵은 때도 쉽게 제거할 수 있어. 너무 세게 문지르지 않아도 돼. 부드럽게 닦아도 충분하니까. 헹굼과 건조. 깨끗하게 닦은 필터는 물로 헹궈주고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줘야 해. 햇볕에 말리면 살균 효과까지 볼 수 있어서 더 좋지. 후드 안쪽 청소 선택사항. 필터를 분리한 후드 안쪽에도 기름때가 많이 껴있을 거야. 이 부분은 물티슈나 키친타월에 주방 세제를 묻혀서 닦아주면 돼. 생각보다 간단하지? 자, 어때? 정말 쉽지? 이제 가스레인지 후드 청소 더 이상 미루지 말자고. 깨끗한 후드에서 요리하면 기분도 좋아지고 주방도 훨씬 쾌적해질 거야. 오늘 알려준 방법으로 깨끗하게 청소하고 맛있는 요리 많이 해먹자. 그리고 혹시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청소 팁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봐. 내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자세하게 알려줄게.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. 안녕.